이번 시간에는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바로 그림의 힘 이 책인데요. 회사 시절 업무로 지친 순간에 그림의 힘 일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힐링이 되었고 이때부터 미술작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우연히 저자인 연세대학교 디지털 치료 임상센터장 김선현 교수와 연락이 되어 이번에 새로 출시한 그림의 힘 이 리커버 개정판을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림을 감상하면 우리의 뇌를 자극시킵니다. 미국 리버풀 대학교 연구팀은 미술 대가의 추상화가 뇌의 신경 메커니즘을 자극해 뇌 기능을 활성시킨다라는 연구를 발표했으며 단순히 색감과 디자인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주의력 사십 퍼센트, 집중력 이십칠 퍼센트가 상승한다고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림을 보고 감상하는 것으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 충분한 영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책은 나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최상의 그림들만 모아서 독자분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더 나은 나, 궁극적으로 최고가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육십이 점의 그림으로 구성하면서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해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움이 된 부분들을 발췌해본다면 첫 번째로 보기만 해도 머리가 좋아지는 그림으로 피에트 몬드리안을 꼽았습니다. 해당 실험에서는 오방색을 활용한 그림이 심신의 변화를 유도하고 집중력을 높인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간의 시각 시스템은 생존에 필요한 정보만 선택적으로 취하도록 진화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시각 정보는 주로 인간의 몸, 특별한 경치, 수평성과 수직성 등이라고 합니다. 그의 작품들을 보면 시각 시스템과 관련된 뇌신경 기능들이 활성화되고 뇌 자극이 매우 활발해지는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뇌를 자극하는 흑백 효과에 대해 칸딘스키 그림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흑백 대비는 단순하고 선명하여 집중하게 합니다. 어디에도 머무르지 못했던 정신의 한 곳에 오래 보게 되는 것 또한 주의력 향상을 돕습니다. 그림 속 삼십 개의 칸에는 저마다 딱 떨어지는 말로 규정하기 어려운 다채로운 문양들이 있습니다. 때문에 경직되기 쉬운 흑백임에도 자유로운 발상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각진 테두리와 규칙적인 칸들이 교차해 정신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흑과 백 두 가지 색만 사용했는데도 우리의 눈은 이 그림에서 무한한 세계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칸딘스키의 흑백은 경쾌하고 청신한 느낌마저 줍니다. 이렇게 고정관념을 깨는 예술가의 창조적 시도는 우리에게 건강한 내적 긴장감과 창조적 경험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승부의 날에 모든 실력을 발휘하기 위해 이중섭의 황소 그림을 추천합니다. 황소는 무게감과 에너지가 넘치는 힘의 상징입니다. 동시에 일상 속 친근한 동물이라 무섭거나 압도되지는 않습니다. 색깔이 주는 힘도 강렬합니다. 인간의 뇌는 시각 정보를 처리할 때 과거 경험이나 기억력을 동원하는데 빨간색은 태양을 연상시킵니다.
각종 연구에서는 빨간색을 종종 승리와 연결하곤 합니다. 비슷한 실력일 때는 빨간 유니폼을 입은 팀의 승률이 높다거나 관계에서의 우위를 점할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노란색은 성취를 상징하는 곡물의 색으로 희망과 긍정의 심상을 줍니다. 그림에는 소의 근육, 힘줄로 두껍게 노란색을 사용했고 가로에 비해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세로 구도여서 낙천적인 가운데에도 강함을 느껴집니다. 네 번째는 김보희 작가의 바다 그림을 보여줍니다. 파란색의 스트레스를 덜어준다는 사실은 이미 유명합니다. 차분한 녹색 덕분에 컴퓨터 모니터나 책만 노려보고 있었을 눈의 피로가 좀 가십니다. 쨍하지 않은 파랑, 차분한 녹색 덕분에 그저 바라만 보고 있어도 날카로워진 신경이 달래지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그림의 좋은 점은 어디에나 있을 것 같은 바다지만 누구나 꿈꾸는 환상의 먼 옛날의 바다 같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저도 제주도에서 내려오면서 차로 십 분이면 바다를 만날 수 있는 것에 대해 큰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아득한 바다를 바라보면서 마음이 차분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그 제주 바다를 표현한 김보희 작가의 그림 역시 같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 책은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해 그림으로 솔루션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이 책에 해당되는 내용을 찾아 글과 그림을 감상하시어 원하는 바를 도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미술관, 갤러리에 가서 그림을 직접 보거나 작품들을 소장하여 집에서 감상할 수도 있기도 하지만 바쁜 현대인들에게 언제 어디서든 간접적으로 그림을 접하고 힐링할 수 있는 방법을 원하신다면 저는 그림의 힘 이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림의 힘 이를 통해 원하시는 목표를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